김천시와 LIG넥스원이 대규모 투자 협약을 맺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힘을 모읍니다. 김천시는 칠 일 오후 세 시 시청 이 층 회의실에서 배낙호 김천시장과 이건혁 LIG넥스원 부사장, 안용우 김천상공회의소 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LIG넥스원 김천 이 공장 신설에 대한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방위산업체인 LIG넥스원은 정밀타격, 감시정찰, 항공전자 및 지휘통제 체계 등 첨단 무기체계를 개발 생산하며 국내외 방산기관과 협력해온 글로벌 기업입니다. LIG넥스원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김천 남면 월명리에 약 십칠만 제곱미터 규모의 김천 공장을 운영해왔으며, 이번 협약을 통해 어모면 구례리 일대 이십일만 제곱미터 부지에 약 삼천억 원 규모의 생산시설을 추가로 설립할 예정입니다.
저희 LIG넥스원은 일 공장에 이어 김천 이 공장 건립으로 글로벌 방산업체로 새롭게 도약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은 물론 김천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더욱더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투자를 통하여 첨단 무기체계 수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여 글로벌 기업으로 우뚝 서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기업이 찾고 싶은 투자 환경을 만들고 다양한 산업 분야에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하여 첨단 산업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